오늘 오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
今日の神様の御言葉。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ヨハネによる福音書17章の11から12です。
함께 읽습니다.
一緒に読みます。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私はもはや世のにはいません。彼らは世に残りますが、私が御許に参ります。聖になる父よ、私に与えてくださった御名によって彼らを守ってください。私たちのように彼らも一つになるためです。私は彼らと一緒にいる間、あなたが与えてくださった御名によって彼らを守りました。私が保護したので、滅びの子のほかは誰も滅びませんでした。聖書の実現するためです。アーメン。
아멘. 오늘은 일곱 번째 만남입니다.
今日は7番目の出会いです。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가?
今からどうやって始めるべきなのか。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완전한 해방과 자유입니다.
救われた私とあなたは霊的に完全な解放と自由を得ました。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それでは今からこの地でどのように生きていくべきなんでしょうか。
오늘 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今日答えを得てください。
나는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私は今からどのように生きていくべきなのか。
지구 종말까지 사단이 존재하고 있음을 깊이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地球の終末までサータンが存在していることを深く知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지구 심판대까지 살아 활동하고 있습니다.
地球の終末までサータンは活動しています。
왜 우리가 성경을 봅니까?
なぜ我々は福音を読むんでしょうか。
지상의 책 가운데 사탄의 음모를 폭로한 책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地上の本の中でサータンの陰謀を暴露した本は福音しかありません。
성경 창세기 3장부터 요한계시록 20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創世記3章からヨハネによる福音書20章まで現れています。
마귀는 굉장히 성경을 싫어합니다.
サータンはすごく福音が嫌です。
그런데 이미 그 머리는 박살났습니다.
しかし、もうすでにその頭は破れている状態であります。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女子の子孫が君の頭を破ると。
죽어가면서 발악하고 있을 뿐입니다.
死んでいる中で暴れているだけです。
뱀 잡아보셨죠?
蛇掴んだことありますか？
머리 콱 눌리면 어떻게 됩니까?
頭を踏むとどうなるんですか？
온몸을 감잖아요. 그죠? 이 상태입니다.
体を動きながら暴れます。このような 状態です。
겁먹지 말라는 겁니다. 겁먹지 마세요. 완전히 결박되는 날이 지구 종말의 날입니다.
完全に潔白される日が地球の終末であります。
지옥에 갇히게 됩니다.
地獄に行きます。
사랑의 하나님이 왜 지옥을 만들었을까요?
愛の神様はなぜ地獄を作ったんでしょうか？
마귀와 그 사자 귀신을 가두려고 만들어둔 것입니다.
サータンとその鬼、悪魔をそこに置いとくためです。
그러나 방심하지 말 것은 악한 영, 거짓 선지자의 영, 이단의 영, 귀신들을 활용해서 신자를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しかし油断してはいけないのは悪な霊、惑わす魂、異端宗派の霊、鬼たちを活用し、信者たちを邪魔するからです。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습니다.
惑わすことです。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도록 자꾸 유혹합니다.
信仰生活ちゃんといけないように誘惑します。
예배 승리 못하도록 자꾸 유혹합니다.
礼拝勝利できないように惑わします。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기도로 승리해야 됩니다.
だから我々はいつも気づき、お祈りで勝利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イエス様は言いました。
깨어 기도해라.
気づいてお祈りせよ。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구나.
心はありますけれども、肉親が弱いと。
특별히 가정을 무너뜨리죠.
特に家庭を邪魔します。
가정이 무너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家庭が滅ぼすとどのようなことが起きるんでしょうか。
후대가 방황을 하잖아요.
後代が迷うことになります。
여러분 가정 가문의 역사는 강한 자를 결박하시기 바랍니다. 강한 자 결박. 불신자 확신 없는 자는 찾아다닙니다.
不信者、確信のないものを探していきます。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もう迷いながらそれを飲み込むようなものを探していきます。
한 번 허용하면 나중에는 7배의 능력으로 가해옵니다.
一回譲ると、この後は7倍の能力で加害してきます。
아, 이번 한 주만 빠져.
もう1週間ぐらい大丈夫なんだろ
다음에는 너 지난번에도 빠졌잖아.
う。いや、前もできたんだろうと。
그게요, 오늘 본문이죠, 그죠? 한 번 허용했는데 나중에 7배의 능력으로 우리를 이렇게 누르는 것입니다.
で、今日の本文です。一回譲ると7倍の能力で加害してくるということです。
각종 질병도 가져다 줍니다.
各種の疾病、病気ももたらしてきます。
귀신 들린 문제로 온 병이 많이 있습니다.
悪魔による病気がたくさんあります。
정신병은 거의 제가 보니까 귀신과 관계 있는 병입니다.
精神病ってほとんどのことが、悪魔と関係ある病気であります。
정신적인 혼란을 가져다 줍니다.
精神的な混乱をもたらします。
김종석 형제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확신 있는 자는 피해 다닙니다.
確信のあるものは逃げ出していきます。
마귀를 대적해라.
サータンに対敵せよ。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それでは君たちには行かないと。
물 없는 곳, 쉴 만한 곳을 찾습니다.
水のないところ、休むところを探していきます。
물 없는 곳이 어떤 곳일까요?
水のないところってどのようなところなんでしょう。
하나님의 말씀 없는 개인을 찾고 있습니다.
神様の御言葉のない個人を探していきます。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가정을 찾고 있습니다.
神様の御言葉のない家庭を探していきます。
특히 빈집을 찾아 들어옵니다.
特に秋の本を探していきます。
이게 바로 종교 생활입니다.
これが宗教生活であります。
나중에 영적 문제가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この後、霊的な問題がもっと深くなるわけです。
빈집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秋の家にならないでください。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充満になってください。
성령 충만.
聖霊充満です。
기도하는 것과 성경을 바르게 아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お祈りすること、福音を正しく知ることを一番嫌がっています。
보세요. 이거 두 가지 보고 우리는 말하냐? 언약 기도입니다.
これを我々何と言いますか？原訳お祈りと言います。
약속을 딱 붙잡고 기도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約束をちゃんと握りお祈りすることを嫌がっています。
주일날 생명 걸고 예배에 나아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中日に生命を持って礼拝に行くことを一番嫌がっています。
오늘 어떤 분에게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今日ある人にメッセージを送りました。
이전처럼 생명 건 예배가 회복되기 바랍니다.
以前のように生命が宿ったお祈りができるようになってほしいと。
초대교회 성도들은 생명 걸고 예배드렸습니다.
招待の教会の人々は生命をかけてお祈りをしました。
북한에 있는 분들은요, 생명 걸고 예배드리고 있어요.
北朝鮮の人々はですね、生命を握って生命をかけてお祈りをしています。
주일 성수 전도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中日聖数、伝道することを怖がっています。
전도가 무엇인지 압니까?
伝道って何でしょうか？
보세요. 마귀의 종노릇 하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サータンの奴隷のことを
종노릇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게 전도다.
神様に、導くことを伝道と言います。
자기 편을 빼앗기는 겁니다.
自分のチーム、自分の仲間を、
자기가 잘 데리고 놀던 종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전도자를 싫어해요. 그죠?
だから伝道師が嫌なんです。
그러므로 우리는 5가지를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だから我々は5つの事実をいつも覚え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사탄은 예수 이름에만 항복합니다.
サータンはイエス様の名前だけに降伏します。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主の名前にであると、サータンたちも降伏すると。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깊이 알아가야 됩니다.
だから我々はイエス・キリスト様を正しく深く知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성경에 계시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깊어져야 됩니다.
福音に啓示された聖三位神様の能力を信じるその心が深くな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우리는 아는 믿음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我々は知っているその信じることで終わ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 바랍니다.
神様の能力を体験するお祈りになってほしいです。
올해 우리 교회가 자원하는 선교 실천 잡았습니다.
我々うちの教会は自らする宣教教会をしました。
베트남 사람 왔습니다.
ベトナムの人来ました。
캐나다 선교사님 오셨습니다.
カナダの宣教師も来ました。
그리고 오늘 또 오셨습니다.
そして今日また来ました。
나라를 이야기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お祈りしてください。
그래서 앞에 인사를 못 시킨다니까요.
挨拶することはできません。
여러분 지혜다면 여러분 살짝 가가지고요. 어디서 왔습니까? 물어봐야 된다니까요. <laughs> 그걸 통해야 됩니다. 예. 그게 여러분들이 가셔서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유튜브가 전 세계에 나가기 때문에 바로 잡아냅니다. 예. 자, 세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의 가정에 처한 곳에 영접하는 기도와 믿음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イエス・キリスト様を中心に家庭にいるところにお祈りすること、信じること、その気持ち、心を失ってはいけません。
한마디로 주인 고백해야 됩니다.
つまり、囚人告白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イエス様だけが私たちの人生の主人であります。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我々の家庭の主人であります。
우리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我々の主人はイエス様であります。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능을 시인하고 증거하고 간증하는 일이 일상 속에 중심되면 승리하게 됩니다.
イエス・キリスト様の名前と権能を認め、その証人になると、日常の生活の中のそれが中心になるとですね、勝利することになります。
한마디로 전도입니다.
つまり伝道であります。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주인이 되면 성령의 능력이 당신의 능력, 환경, 지성, 배경과 관계없이 역사합니다.
イエス・キリスト様があなたの主人になると、聖霊の能力があなたの能力、環境、知性、背景などは関係ない、そのまま働くことになります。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학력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聖霊の能力は我々の学力などに左右されることはありません。
갈릴리에 있던 어부들이 세계복음화했습니다. 갈릴리 어부들이 세계복음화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두 번째입니다. 그림을 보고 내가 어디 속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絵を見て自分はどこに属しているのか、それを確認してください。
제가 일부러 비워놨습니다.
私はわざわざ秋にしました。
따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一緒に描いてみましょう。
이게 바로 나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これは私たちの霊的な状態を点検することであります。
동그라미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この丸はあなたたちの気持ちであります。
마음의 의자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その丸の中に椅子を描いてみてください。
의자 위에 딱 앉아있는 게 납니다.
椅子の上に座っているのが私であります。
예수님은 내 마음 밖에 있어요.
イエス様は私の心の外側にいます。
이런 사람을 보고 자연인이라 합니다.
このような人々を自然人と言います。
우리말로는 불신자입니다.
我々の言葉で言うと不信者であります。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의 조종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目に見えないサータンによって生きていきます。
두 번째입니다.
2番目です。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신 겁니다.
イエス様は心の中に入ることができるようになったのです。
여전히 주인은 납니다.
しかし相変わらず主人は私であります。
이런 사람을 바울은 말하기를 육에 속한 신자라 했습니다.
このような人をバウロは言いました。肉に属した人と言います。
내가 결정을 다 하는 겁니다.
私が全てを決定するわけです。
물어보지 않고 내 마음대로 다 해버리는 겁니다.
質問などはしません。もう自分が自分の意思で全部やってしまうのです。
늘 갈등합니다.
いつも迷います。
성경에 보니까 시기한답니다. 시기.
いつも やきもちを炊きます。
이런 아이들 보고요, 영적인 어린아이랍니다.
霊的に子供の状態であります。
천만다행으로 영접을 했기 때문에 구원은 받습니다.
しかし、受け入れたためにですね、救われることはできます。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3番目の人々があります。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어느 그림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皆さんの霊的な状態がどこになるべきなんでしょうか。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主はキリスト様であり、生きている神様の息子であります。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イエス様が私たちの人生の主人であります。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イエス様はすべての問題を解決してくださいました。
지금 성령으로 내 마음속에 함께 하십니다.
今、聖霊として私たちの心の中に一緒にいます。
이때 흑암 세력 마귀는 달아납니다.
この時、サータンは破ることになります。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마귀가 너를 못 이긴다 이 말입니다.
サータンは君たちに勝つことはできないということです。
그래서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고민, 문제, 죄짐을 내버리시기 바랍니다.
キリスト様を中心に置いといて、悩み、問題、罪などを預けてください。
어제 통역하는데 서로 연습했거든요. 더 정확하게 표현하세요. 목사님 제가 내버린다는 말을 맡긴다고 통역할게요. 맞습니다. 너희 모든 염려를 주께 뭐라고요? 맡겨버려라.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고집 좀 버리시기 바랍니다.
キリスト様を中心に置いといて、自分のこだわりを捨ててください。
한 번씩 보면요, 언제까지 저 고집을 가지고 있어야 되나?
ちょっと見てみるとですね、いつまでそのこだわりを持っているのか、あの人はと思います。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막고 있는 내 고집.
神様のすべての祝福を防いでいる私たちのこだわり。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私はキリスト様と一緒に十字架で死にました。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염려, 부정적인 생각을 내버리시기 바랍니다.
キリスト様を中心に置いといて、心配、否定的な考えを捨ててくださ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 모든 걸 할 수 있다.
自分に能力を上げてくださっているものだから私は何でもできると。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내 경험을 앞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キリスト様を中心に置いといて、自分の経験を前にしないでください。
하나님은 여러분의 경험 안에 제한된 분이 아닙니다.
神様は皆さんの経験に制限されている存在ではありません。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見よ、私が聖をこうすると、行うと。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선입견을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キリスト様を中心に置いといて先入観を持たないでください。
저 사람은 절대 안 될 거야.
あの人は絶対できないんだろ
맹구는 안 돼.
う。ダメ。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바뀝니다.
違います。神様がすると変わります。
아까도 제가 짠디 이야기했더니 짠디는 문제없다. 맹구가 문제다. 맹구가 혼자 자꾸 맹구가 문제다. 자꾸 자기 체면을 걸어요. 이렇게. <laughs> 맹구가 문제다. 맹구가 문제다. 맹구가 문제다. <laughs> 맹구 문제없다. <laughs> 선입견을 버려야 됩니다. 왜냐? 당신 속에 계신 성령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なぜかというと、あなたの中にいる聖霊は完全なるものであるからです。
딱 두 마디로 요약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면 됩니까?
どのように生きていけば生きるんで大丈夫なんでしょうか。
대적 마귀가 있음을 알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大敵サータンがいることを知る状態で生きていくべきです。
우리 힘으로 못 이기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我々の力だけでは勝つことはできないため、聖霊充満を受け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 성령 충만한 상태가 바로 세 번째 그림입니다.
その聖霊充満の状態が3番目の A であります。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この1週間も勝利することをイエス・キリスト様の名でお祈りいたします。アーメン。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我々を救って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적 마귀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大敵サータンがあることを知るようになってくださいまして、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気づいてお祈りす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 하게 해주세요.
イエス様を主として置いといて、聖霊充満な信仰生活ができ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イエス・キリスト様の名でお祈りいたします。アーメン。
아멘.